자, 그러면 이제 한용희 코치님께서 준비한 또 선수 교체 할 만한 종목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 종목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안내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시간이 없어서 빠르게 진행을 해드릴게요. 두 가지 종목을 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을 해드릴게요.
네.
일단 첫 번째 공개로 여러분들께 마지막 투입할 선수는 원익홀딩스라는 선수입니다. 예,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와 테슬라 22조 원의 규모 파운드리 계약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자회사로는 원익 IPS, 원익 머티리얼즈 등 다양한 삼성전자 value chain의 자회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비상장 자회사인 원익 로보틱스가 메타와 협업을 해서 로봇손을 개발을 하였는데, 이제 최근에 이 로봇손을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다양한 이러한 이슈들이 부각되면서 이 원익홀딩스 선수의 능력치가 엄청 부각된 상황에서 이제 마지막 작전 타임에서 이 원익홀딩스라는 선수를 투입해 보시면 어떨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 네. 오늘 종가 베팅으로.
예, 원익홀딩스 주가 차트를 한번 보시면,
네, 원익홀딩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익홀딩스 한번 보시죠. 원익홀딩스가 최근에 이제 52주 신고가를 썼어요. 원익홀딩스가.
네.
근데 최근에 저는 이 종목이 이 52주 신고가를 쓴 이유가 사실은 반도체와는 무관하게 지주사 관련해서 이제 상법 개정에 대한 이슈 때문에 또 상승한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비상장 회사인 원익 로보틱스의 이 로봇손에 대한 이슈 부각으로 사실 지금까지 온 상황인데, 근데 여기에서 이제 삼성전자 value chain 기업들인 자회사들이 지금 현재 실적 turnaround 상황에 와 있어요.
상법 개정 이슈거든요.
원익 IPS나 원익 머티리얼즈가 지금 그 상황에 와 있기 때문에 이제 지주회사인 이 원익홀딩스가 이제 지주사와 반도체 그리고 로봇까지 이 다양한 이전 큰 이슈들을 가진 이제 유망한 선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작전 타임, 마지막 작전 타임에서 투입 종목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종가 베팅 종목으로. 네.
예, 종가 종목으로.
그럼 아까 그 시청자님 상담하신 분 중에 원익 QNC를 원익홀딩스로 바꿔도 되지 않을까요? 선수 교체도 될 것 같은데.
예, 그거는 이제 QR코드 스캔하고 들어오시면 제가 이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자세히 한번 안내해 드린다고 합니다. 예, 그럼 이제 등번호가 가려져 있는, 이름이 가려져 있는 히든 선수가 있다고 하는데 종목.
예, 이 히든 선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아까 2차 전지를 봐야 된다 했죠.
종가 베팅 어떤 종목입니까?
2차 전지를 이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네.
예, AI 수요 증가로 신재생 에너지 발전소 건설이 확대되면서 ESS 에너지 저장 장치 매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생겨서 지금 2차 전지 섹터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아직 못 간 종목입니다.
말씀하시죠. 예.
그리고 미국이 이제 중국 배터리 규제 강화로 인해서 지금 현재 중국에서 미국에다 수출을 하면은 이 중국산 배터리 같은 경우는 48% 관세를 지금 현재 부과받고 있어요.
아, 막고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내 기업들은 이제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현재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유럽의 전해액 생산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인프라를 확대해서 유럽 시장을 지금 현재 선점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럽 시장에서도 먼저 선점을 해서 매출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기술력 자체가 이 ESS 특화 제품 공급을 이제 확대한다요.
네, 빠르게 한번. 네. 네.
ESS 매출이 지금 증가하는 추세다 보니까 이 공급을 확대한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켜봐야 된다. 투입 선수로 하고, 네, 차트 한번 보시면요.
그 종목 한번 차트가 어떻게 됩니까? 네.
뭐 대부분 2차 전지 섹터들이 다 요런 차트겠지만 지금 현재 바닥을 확인하고 이제 상승 전환하는 신호가 왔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투입 선수를 지금 제가 공개해 드릴 수는 없고, 이제 하단 QR코드 스캔하고 들어오시면 자세하게 선수 이름명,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갈까, 이러한 목표가, 손절가 다 잡아드릴 테니까요.
아, 바닥이네요, 바닥. 네.
하단 QR코드 스캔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